여기 뚝배기 남은 거 있었어?
여기.
야, 순수 데려다줘. 진짜 착하지 않습니까? 천사다, 천사.
안녕하세요.
저기.
승희 알아 저거?
응. 다른 조끼 몇이지?
1.
얘 밑에 이 조끼 있어.
아싸. 승희 짱? 승희 이거 진짜 몰라요 근데? 안녕하세요 이거 모름?
모름.
아, 진짜 이게 진짜 세대 차이인가?
승희야, 태사자 알아? 태사자.
<laughs> 사자를 어떻게 알아 이씨.
몰라.
원타임.
모름.
핫 뜨거 뜨거 핫 뜨거 뜨거 핫.
어, 알아, 알아.
업타운 알아?
업타운?
타운은 완전 옛날 아니에요?
안녕님 지금 파블로님이 돌려간 것 같은데요?
아니, 업타운 우리 할 때 없었잖아. 안 했잖아.
아, 윤미래는 알지. 유명하니까. T.
윤미래 말고 T.
아, 윤미래 암, 윤미래 암.
타샤니.
윤미래가 T야. T가 타샨이고.
그 조던 엄마.
샤니?
타샨이로 활동했었어. 검은 행복 노래 좋아.
검은행복 암.
넌 나의 초콜릿 초콜릿.
저건 아니죠.
이 노래 알아?
저 인종비하 아닙니까 지금? 파블로.
아니 이거 노래 있어요. 윤미래 노래. 알 분들은 다 알아요.
샤크라 아시는 분? 다 그렇게 다.
려원.
핑클. 개미 두 마리, 예. 개미 세 마리, 예. 다 합해서 다섯 마리. 음치가수 이재수? <laughs> 야, 이거 진짜.
나 알아, 나 알아.
와, 나 진짜 20년 만에 들어보는 것 같아, 이거.
이제 겁쟁이.
와.
<laughs> 음치가
와, 이제 나비님은 다르다. 유승준은 당연히 알지. 승인이 유승준 알아요?
유승준 몰라요. 유승준이 뭐죠? 누구죠?
우리나라 최고의 댄스 가수였던 사람.
GD보다 인기 많았어.
몰라요.
난 너에게 널 사랑해.
하우!
아, 개암. 헤이.
옛날 사람 아니지.
테이 울산 사람.
헤이, 저거 파블로님 친구야. 왜 웃어? 진짜야?
거짓말 치지 마.
그러니까
진짜야.
전화 찬스, 전화해봐. 전화해보세요.
파블로님 친구 아니에요?
아닌데요.
아, 아니구나.
<laughs>
<laughs> 파블로님 유라 친구잖아요.
유라 친구 진심.
아, 근데 이거 진심이야. 근데
진심.
누구?
파블로님 유라 친구입니다. 유라 친구. 이거 진짜입니다.
걸스데이 유라.
몰라. 에이.
진심.
아영이. <clears throat> 울산 예고 나왔어요.
예, 알겠어.
아,
김아영.
실친이냐고.
실친이었죠. 고등학교 때.
여쪼잖아, 여쪼.
응?
지금 아니잖아. 지금 연락 안 하잖아.
지금 연락 안 되지.
아니, 그럼 끝.
그래서 언제 소개시켜줄 건데, 승희야?
하여튼 남자들은 진짜 뭐든 어떻게 해보려고 진짜. 에휴.
아유.
승희야, 나는 안 해줘?
여기 상가방 있어요.
한가방이고 지랄이건. 아, 농담이야.
승희한테 뭐라 하지 마요!
미안해.
승희야, 8배율 줄까?
응.
일로와, 줄게.
아무래.
일로와. 일로와, 승희야, 일로와, 차 타고 가자.
승희 옆에 앉아야지.
아, 승희 건들지 마세요. 내 인생의 은인이 될 사람일 수도 있다고요.
우와.
우와!
우와.
우와! 한 대 더!
우와.
이거 애들 여기 뒤로 다 뺐어요. 최소 둘 뒤에 간, 아, 내 앞에 한 명. 와! 도망가! 질 뻔했어, 이씨. 어! 이거 나 절대 안 죽음. 나 절대 안 죽음. 절대 안 죽음. 여기 앞에 기절시켜놨어요. 정확히 빨킹.
아.
뭐야? 뭐야? 나 왜,
뒤로 빼요.
빼면 죽음. 난 죽음. 파블린 빼.
왼쪽으로 건넌다. 왼쪽 돌아온다. 왼쪽 돌아와요. 와요.
트랙터 뒤에도 있어.
하나 왼쪽 돌았어요. 제가 볼게요.
그 왼쪽 도는 거 꼭 봐줘야 돼요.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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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돌에 있다. 왼쪽 돌에 있다.
나 쏜다.
왼쪽 돌 30.
130 기절. 끝! 나이스!
아, 나 레이저 사이트야.
파블린이 일로 와봐요. 앵손, 앵손. 얘 나한테, 나한테, 나한테. 레이저 내라!
오케이.
레이저 줘요!
야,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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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어디, 어디?
해우소, 해우소, 해우소.
아, 해보세요.
고개 내밀지 마, 고개 내밀지 마.
님들아, 이거 해우소 기절시켰거든? 왼쪽, 오른쪽 아래로 갑시다. 이거 돌아야 돼. 더 돌아야겠다.
아, 쏜다. 으악. 으악.
뭐야? 귀여운 척인가?
어, 지금 그 반응 뭐지?
아이, 귀여워.
잘했겠네.
하!
안 해, 안 해. 아.
아, 미안, 미안. 아, 진짜 미안.
뭐야. 진짜 남자로서 줏대가 없네. 승희야, 나도 귀여워.
<laughs> 우리 귀엽지? 저기, 승희야, 반응을 해줘야지. 우리 민망해.
아, 아.
야, 네가 해줘야지, 승희야.
잠시만, 아, 잠시만. 아, 집중하고 있어.
나 좀 있으면 30살이야.
<laughs> 미안.
뭐 어쩌라는 거야, <laughs> 아저씨.
기어다니는 거 아니야? 기어다녀! 285 기어다녀! 뭐야, 기절시킨 애였어. 우리 앞에 언덕, 아, 이거 큰일 났네. 야, 80, 80, 80, 80, 80, 돌, 80 돌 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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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이스.
뚝배기 안 때려, 찌롱 일부러. 헤헤헤.
다시, 쏜다.
집에서 쏴, 일로와. 우측으로 와, 내 쪽으로 와, 내 쪽으로 와. 뭔데, 이거? 이거, 주먹 빼고 달려, 주먹 빼고 달려, 주먹으로 달려. 이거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죽진 않아요. 우리 바로 우측, 바로 우측, 우측에 개 많아!
아프다. 아, 제발.
승희야, 나 살려줘! 승희야, 나 살려줘!
오케이, 오케이.
어, 바로 앞에 있다. 봤다. 아씨.
언덕 위에 있어.
바로 그거 봤음.
근데 걔를 웬만하면, 아, 이거 웬만하면 안 잡는 게 좋은데.
Wow. Nice.
초계피! 가자, 승희야, 가자, 승희야, 가자.
Nice. 여소 받으려고?
여나괴. 아, 근데 갑바가 없어서.
바로 앞에 연막. 연막의 사람.
아, 오케이.
와.
오, 씨, 깜짝이야.
언덕 위에 하나 기절. 승희 폭 없지?
아, 없어요.
큰일 났다. 저 자리 너무 좋다, 쟤네. 아, 이거 기절 시켰는데. 아, 씨.
어, 술탄 없다. 아니네. 아, 맞네.
승희 수류탄 있어? 수류탄 있어?
아니, 없어요. 아, 있다, 있다. 하나 있다, 하나 있다.
줘봐, 줘봐, 하나 줘봐. 늦었다, 아, 늦었다. 저 있다.
한 대. 이건 안 돼. 아, 너무 자리가 너무 좋아, 쟤네가. 아. 쟤 연막 있어? 연막 있으면 연막 뿌려야 돼.
연막 없어.
일단 살려봐, 이거. 아, 이거 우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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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측. N방향, N방향. 나 말고 N방향. 언덕 위에. N방향 언덕 위에. 어, 잘한다, 잘한다!
나이스.
가만히 있어. 천천히, 천천히. 승희야, 여기 엎드려. 엎드려. 승희야, 여기 엎드려. 엎드려, 괜찮아, 엎드려. 앞으로 조금만 가면 돼. 아, 갑바만 있었어도, 씨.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이거 할 수 있어. 내가 알려줄게. 도트 껴놓고. 왼쪽, 왼쪽 봐. 승희야, 왼쪽 봐. 왼쪽 왔어. SW, SW. 여기 보고 있어. 여기 돌 뒤에 왔거든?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저 있다. 저 위에.
쟤 냅둬. 일단 쟤 냅둬. 아, 서클 이게 뭐냐? 잘못 들었나? 돌 뒤에 왔는데? 어, 왔네. 승희 안 잡아. 저 올라갈 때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지금.
아, 어,
야, 엎드려, 엎드려. 다시 엎드려. 괜찮아, 괜찮아. 엎드려, 괜찮아. 이거 승희야, 이거 오른쪽 끝으로 갈래? 이거 서클 따라가야 될 것 같거든? 연막, 아, 아무것도 없지? 섬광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이거 어떡하냐? 지금 보이는 언덕 있지? 거기 그냥 개돌해야 될 것 같아.
네.
그거 말고 답이 없어. 저거 잡아봐.
쏠까?
저거 잡아. 잡아. 됐어. AR 들어, AR 들어, AR 들어.
아,
엎드려! 이거 싸워야 돼. 피 못 먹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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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그냥 AR 들고 싸워. 괜찮아. 이거 그냥 젖잘 쏴, 젖잘 쏴. 일어나, 일어나. 샷으로. 아니야! 아! 아깝다.